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버워치 소식 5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 2월 18일 새벽 상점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2026 설날 대형 묶음 상품이 출시되었는데요. 37% 할인해서 5,900코인에 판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빨간색 리본 알란 스킨, 용마 한조 스킨, 잉어 아나 스킨, 행운의 사자 오리사 스킨, 사자춤 감정표현, 3개의 승리 포즈, 2개의 프로필 카드, 4개의 플레이어 아이콘, 4개의 스프레이가 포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빨간색 리본 알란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알란의 얼굴에 개성이 없다는 이유로 얼굴이 리메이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처음엔 뭔 소린가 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 뭔가 준호랑 너무 비슷한 느낌이 드는 게 무슨 뜻인지 알 것도 같습니다. 다음으로 용마 한조인데요. 한조는 이런 느낌의 스킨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좀 아쉽게 나온 것 같습니다. 활은 그래도 간지나게 나온 것 같은데 포인트로 달아놓은 옷구슬들이 뭔가 어색하네요. 다음으로 잉어 아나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지만 60대의 저런 헤어스타일은 정말 과감하네요. 무기도 개성 넘치는 모습입니다. 행운의 사자 오리사는 unlucky 상해 스킨 같네요. 그나저나 예전엔 설날 스킨이라고 꽃가마 디바 스킨이나 탈 아나 스킨 같은 레전드 스킨들을 많이 내줬었는데 이게 설날 스킨이 맞나요? 두 번째 소식, 이번 시즌 윈스턴에게 신규 보조 특전 전하가 나왔죠. 테슬라 캐논의 기본 발사로 피해를 준 적 하나당 윈스턴의 이동 속도가 10% 증가하는 특전으로 최대 30%까지 이동 속도가 증가해야 하는데요. 현재 이 전하 특전이 버그가 있어 해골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실험해보겠습니다. 전하 특전을 찍었는데요. 기본 발사로 맞추면서 가도 기본 이동 속도인 5.5를 그대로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 전하 특전을 발동시킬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좌클릭을 광클하면 이동속도가 빨라지는 모습입니다. 그건 또 무슨 판정일까요? 참고로 레킹볼의 멀티볼 보조 특전과 애쉬의 이중총열 보조 특전도 버그로 인해 사라진 뒤 아직 돌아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것들이 바뀌다 보니 여러 버그들이 생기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버그는 뭐가 있나요? 세 번째 소식, 정복 이벤트도 어느덧 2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1주차에는 탈론 진영이 승리하며 이벤트로 참여한 모두가 새로운 제국 엠블렘 아이콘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번 주는 스프레이입니다. 저는 탈론 진영을 선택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진영을 선택하셨나요? 도전과제들은 게임 플레이하면서 자연스럽게 깨지는 도전과제들인데 90개가 넘는 상자로 얻어갈 수 있는 역대급 이벤트이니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 현재 공식 홈페이지에 프로젝트 제트팩캣이라는 제목의 단편 소설이 올라왔습니다. 브리기테가 착륙장의 로켓 부품 사이에서 구조한 피카에게 제트팩을 만들어주는 과정이 담긴 일지였는데요. 뭐 특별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 얼마 전 포트나이트와 오버워치의 콜라보 이벤트 소식을 전달해드렸었죠. 오버워치에 출시되는 건 아니고 포트나이트에 트레이서, 겐지, 메르시, 디바의 스킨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버워치와 포트나이트를 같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설레는 소식이겠죠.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유바.